동서 고속화철도 건설 사업이 환경 관련 절차를 끝냈지만 사업비 문제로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태풍 등 기상 악화로 강원 동해안 어선들이 조업에 나가지 못하면서 어획량이 감소해 어민들의 걱정이 큽니다. 양양 연어축제를 시작으로 강원 동해안에서 수산물 관련 축제가 풍성하게 열려 관광객을 맞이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철도 건설 사업이 올봄에 환경 관련 절차를 끝낸 뒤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안에 기본 계획은 고시가 돼야 이천이십육 년 완공이 가능하다며 기재부의 빠른 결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이십 년 넘게 강원도의 숙원 사업이던 동서고속화철도. 이천십육 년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됐습니다. 춘천을 출발해 화천, 양구, 인제, 백담을 거쳐 속초까지 구십삼 점 칠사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하지만 전략환경영향평가만 이 년 가까이 걸리다 올해 사월에야 협의를 끝냈습니다. 이제 관건은 사업비입니다. 사업비는 당초 이조 육백억 원에서 현재 이조 삼천백억 원으로 이천오백억 원 늘었습니다. 춘천 일부 구간 지하화와 물가 상승 등이 이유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이게 타당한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사업비 상승은 불가피하기 때문에 타당성 확보에 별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지 여건상 지하화하러 가는 것을 어, 전문가들이 수긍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일단락됐고 역사 문제도 이제 주민 여론도 모아졌기 때문에.
국토교통부도 올해 안에 기본계획 고시가 이루어져야 후속 절차에 들어갈 수 있다며 기획재정부가 하루라도 빨리 판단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런 바람이지요. 뭐 연내에 고시를 하고 기본 및 실시 설계 이런 상세 설계 단계의 후속 단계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하지만 케이디아이가 설계 검토를 시작한 건 올해 구월. 검토 시간이 길게는 여섯 달까지 걸릴 수 있어 연내 고시 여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이미 사업이 오랫동안 지연되어 온 만큼 강원도는 사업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설계와 시공을 동시에 발주하는 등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
올해 강원 동해안에선 태풍 등 기상 악화가 부쩍 잦아지면서 어선들이 조업에 나서지 못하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조업을 못하다 보니 고기를 잡지 못해 손해가 클 수밖에 없는데 어민들 마음고생이 크다고 합니다. 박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 새벽 잡아온 물고기를 바구니로 연신 퍼담습니다. 거래가 이뤄진 고기들은 운반 차량에 하나가득 실려 주인을 찾아갑니다. 동해안 항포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상이지만 올 여름부턴 못 보는 날이 많았습니다. 칠월부터 시월까지 강원 동해안 바다에 영향을 미친 일곱 개 태풍 때문입니다. 이 기간에 풍랑이나 태풍특보 때문에 출어를 못하면서 조업을 공친 날이 이십 일이나 됩니다.
태풍이 끝나고 나도 그, 그 물 밑에 그 조류가 많이 심하고 또 어민들이 조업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따진다면은 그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도 조업을 못했을 가능성도 많다라고 봅니다.
정치망 어선의 고충은 더욱 큽니다. 거센 풍랑이나 떠다니는 목재 등 부유물 때문에 그물이 망가질까 봐 태풍이 오면 항상 비상이었습니다.
태풍 때문에 저희가 좀 조업을 많이 못했죠. 예, 그물도 많이 철거했다가 다시 또 예, 넣었다가 예, 이러는 과정에서 좀 올해 또 태풍이 많이 오다 보니까 그 과정이 좀 많이 반복되다 보니까 좀.
사정이 이렇다 보니 칠월부터 지금까지 석 달간 강원 동해안의 전체 어획량은 구천이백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고기 양이 적으면 값이라도 올라야 하는데 불경기 탓인지 고기값은 지난해와 비슷합니다. 어민들은 지난해와 비교해 수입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연이은 태풍으로 어획량이 줄고 소비마저 위축되면서 어민들의 근심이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희입니다.
원주에서 중증 열성혈소판 감소증후군 에스에프티에스 추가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원주시 보건소는 원주시 관설동에 사는 예순일곱 살 남성 탕모 씨가 창고 주변 풀밭에서 참진드기에 물려 지난 팔월 말 에스에프티에스 확진 판정을 받고 병원에서 치료받다 지난 이십삼 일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강원도 내 에스에프티에스 사망자는 일곱 명으로 늘었고 감염자는 스물여덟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응급 중증 환자를 이송하는 하늘의 응급실 강원 닥터 헬기가 운항을 시작한 지 육 년여 만에 출동 천오백 회를 달성했습니다. 닥터 헬기가 응급 현장 일선에서 생명 지킴이 역할을 맡고 있지만 부족한 헬기 이착륙 시설 확충 등은 해결 과제입니다. 정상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생명이 위태로운 칠십 대 패혈증 환자가 닥터 헬기에 옮겨집니다. 신고를 받은 지 사십여 분 만에 평창에서 원주의 종합병원으로 이송합니다. 구급차로 왕복 세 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리를 네 배 넘게 빨리 이송한 겁니다. 이처럼 응급 중증 환자를 이송하는 강원 닥터 헬기가 이천십삼 년 칠월 첫 운항을 시작해 육 년여 만에 출동 천오백 회를 달성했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곳은 닥터헬기 내부인데요. 이렇게 인공호흡기와 약물 주입기 그리고 실제 응급실에서 쓰이는 장비들이 마련돼 있어 환자들에게 응급치료가 가능합니다.
닥터 헬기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 시간을 다투는 응급 환자 이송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어 생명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헬기 같은 경우는 삼십 분 정도 어, 소요되는 시간 안에 다 환자를 다 처치하고 이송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단-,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헬기 이착륙 시설은 여전히 부족해 해결 과제입니다. 강원도 내 헬기 이착륙 시설을 학교 운동장 등 백삼십 곳으로 늘렸지만 이송 환자 주변에 이착륙 시설이 있어 현장에서 이송하는 경우는 전체 출동의 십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독일 등 선진국의 현장 이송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겁니다.
강원도 내에 한 오백 개는 최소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뭐 그런 교육청이나 강원도나 이제 소방이나 뭐 저희와 같이 함께 계속 임계점을 계속 만들어가는.
닥터 헬기는 올해 하반기부터 강원소방본부와 헬기 출동 체계 지침을 공유해 응급 환자의 신속한 이송과 치료를 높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면서 강원 동해안에서는 수산물 관련 축제가 잇따라 열립니다. 양양 연어를 시작으로 속초 양미리 축제까지 다양한 체험과 즐길거리가 관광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최대 연어 회귀 하천인 양양 남대천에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주저하지 않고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이리저리 피하는 연어를 잡지도 못하고 허탕치기 일쑤지만 어른아이 가릴 것 없이 연어 잡기에 푹 빠져듭니다.
기분이 아주 아주 좋지요 뭐. 아주 통쾌하죠. 몇 번 저 뭐 놓쳤다, 세 번이나 놓쳤어요. 그러다가 오래간만에 하나 잡았죠.
연어 시식과 탁본 체험도 이번 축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길거리입니다. 양양 연어 축제 직후 다음 달 일 일부터는 속초 별미 양미리를 주제로 축제가 열립니다. 평소에는 보기 힘든 양미리 분류 작업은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연탄불에 익어가는 신선한 양미리, 산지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상인들은 지난해보다 양미리 어획량도 많고 품질까지 좋다며 축제가 시작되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열흘, 십 일까지 열흘간 하시는데 지금 딱 제철이고 맛있을 때니까 많이 많이들 오셔서 다 사갖고 가셔요.
또 다음 달 십육 일부터는 제철을 맞은 도루묵을 주제로 한 축제가 속초 청호동 일대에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전교생이 예순 명이 안 되는 작은 학교는 학생 수가 부족해 일반적인 교육과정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체육대회를 공동으로 개최하는 등의 방법으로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학교 운동장에서 학생들이 축구 경기에 한창입니다. 선수들은 강릉 옥계중학교와 사천중학교 학생들. 옥계중은 전교생이 마흔두 명, 사천중학교는 서른여덟 명. 단독으로 축구 경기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되자 두 학교가 뭉쳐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한 겁니다.
소규모 학교에서는 독자적인 교육과정 운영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특히 소풍, 체육대회 등과 같은 교육과정 운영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옥계중학교 교장선생님 제의로.
학생들의 반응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학교 아이랑 축구도 해봐서 재밌었고요. 기회가 되면은 나중에 다시 한번 해봐가지고 그때는 이겨보고 싶습니다.
강원 도내에서 학생 수가 예순 명 이하인 작은 학교는 이백육십여 곳, 열 개 학교 가운데 네 곳에 달합니다. 이들 학교 일부는 체육대회나 소풍 등 체험학습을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 등은 더 나아가 일반 교과 수업까지 함께 운영하는 방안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에 따라 작은 학교가 해마다 늘고 있는 강원도. 이를 극복하려는 대안도 점차 진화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이번 가을 들어 처음으로 강원도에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발견됐습니다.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이달 이십삼 일 의뢰된 한 환자의 검체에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비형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사십 일 정도 늦은 겁니다. 보건연구원은 예순다섯 살 이상의 노인과 소아, 임산부 등은 신속히 독감 예방접종을 하고 개인 위생관리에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달 강원도 내 아파트 입주율이 전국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구월 전국 입주경기 실사지수에 따르면 강원도 내 아파트 입주율은 육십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 칠십육 점 오에 못 미치는 전국 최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연구원은 강원도에서 아파트 분양을 받은 사람들이 잔금 대출 미확보와 기존 주택 매각 지연 등으로 입주율이 낮다고 설명했습니다. 태백시의 교정시설 유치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법무부와 태백시는 오늘 경기도 과천 법무부 청사에서 교정시설 신축 사업을 위해 두 기관이 긴밀히 협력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구체적인 협력 방안은 별도로 논의하고 합의각서도 작성하기로 했습니다.
한일 관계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날다학교 민주시민포럼 리셋 새로 쓰는 한일관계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강릉교육지원청과 모루도서관 등지에서 열립니다.
관계가 더한 바가 없으니까 이 확률적으로는 무, 자격에 대해서는 예, 이십일 년 어, 똑같이 그 연주 자격에 대한 이후에도 계속 연주 자격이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자기가 제일 코리안이라고
이번 포럼에는 독도 전문가로 유명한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와 영화 김복동을 연출한 송원근 감독, 이지치 노리코 오사카 시립대 교수 등이 참여해 일본의 무역보복과 위안부 문제 등 한일 간 다양한 사안에 대해 강연하고 시민과 의견을 나눌 예정입니다.
이런 독도를 가질 수 그런 적을.
지역 미디어 산업의 경쟁력 확보 방안을 논의하는 세미나가 오늘 가톨릭 관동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강원 언론학회가 마련한 오늘 행사에선 정현주 가톨릭 관동대 교수가 지역 브랜드의 글로컬화에 관한 연구로 한 주제 발표와 함께 지역 방송과 신문 등 미디어 산업의 방향과 콘텐츠 활성화 방안의 토론이 개최됐습니다. 또 강원 언론학회 총회도 함께 열려 한림대학교 김경희 교수가 십삼 대 학회장으로 추대됐습니다. 원주 제주 증편 노선이 내일부터 중단됩니다. 강원도는 원주 제주 증편 노선의 겨울철 운영을 대한항공과 협의했지만 원주공항 내 항공기 기체 얼음 제거 설비와 결빙을 막는 설비 등이 확보되지 않아 내일부터 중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